낙동강을 가지고 이제 바다로 해석하는 걸 보고 야, 저분들이 뭐 마, 많이 아는갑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근데 잘 아셔야 될 게 원래 이제 아까 박덕규 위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임나의 북쪽에 바다 있다는 것은 임나라는 것은 가야 김해 쪽이 아니거든요. 김해 하나만 가리키는 게 아니라 가야의 그 연맹체, 쉽게 말하면 육가야 위에 북쪽이 바다다 이 의미인데 이걸 자꾸 숨깁니다. 숨기고 마치 김해의 저 위에 있는 낙동강 저것이 옛날에 바다 아니냐 이런 쪽을 했는데 이번에도 이분들이 이제 아주 이제 뭐 참 강하게 저게 조개 무덤도 있고 뭐 조개 패총도 나오고 하면서 아주 강조하면서 저 이제 이야기가 낙동강 수위가 삼 미터 정도 올라가면 낙동강이 바다가 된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분들이 고고학을 아는가, 진짜 고고학자라고 하는데 이 수면에 해수면에 관련된 진짜 연구를 알고 저 양반들이 저런 이야기를 했는가 이렇게 제가 의구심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그 해수면 높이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이거는 또 가르쳐주면 저쪽에서 이용해 먹기 때문에 자 그걸 가지고 직접 제가 이제 시연을 해보니까 삼 미터 높였을 때 여러분들 쭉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저 이제 자기들이 이제 저 김해 위쪽이 저 낙동강이 옛날 바다라는데 물론 바닷물은 들어옵니다. 섬진강도 바닷물 다 들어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 거기에 옛날에 뭐가 나온다 해가지고 거기 바다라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발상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낙동강 수위를 삼 미터 제가 올려봤습니다. 올려보니까 지금 보이는 것이 김해시 위쪽 오른쪽에 쭉 보시면 노란 이게 동그라미 틀이 있죠 보면요. 저기가 이제 원래 이제 가야입니다. 가야로 보시면서 쭉 한번 보시면 이제 삼 미터 올렸을 때 밑에 틀림없이 밑에 지역은 김해 공항 지역은 바다가 됩니다. 다 가라앉았죠. 가, 가라앉아 있고 그리고 위쪽에 이제 김해시 쭉 위가 보이는데 이제 저거 저 모습 보면서 위에 위쪽이 바다로 막혔다. 저 말이 안 되거든요. 특히 또 이제 저 낙동강을 가본 분들 김해를 직접 가보면 저 뒤 위쪽에 빨간 박스 안에 위쪽에 있죠 보면 돌로 치지는 거 저기는 산입니다. 양쪽이 산이에요. 산이기 때문에 아무리 바닷물이 올라오더라도 바다 형태가 안 되면 그냥 협곡이라든지 좁은 협곡 형태 안 나옵니다. 절대로 바다가 형성이 되지 않는 산과 산 사이의 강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그분들은 이쪽 지형을 모르기 때문에 옛날에 조개무지 나왔다고 조개 패총 나왔다고 저기가 바다라고 요번에 주장하는 큰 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도대체 얼마까지 가볼까요? 구 미터 올려봤습니다. 여러분들 구 미터 올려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보면 자 틀림없이 또 밑에는 김해공항 바다 되는데 더 문제는 뭐냐, 김수로 왕릉하고 허황후 왕릉이 바닷가의 근처에 위치를 합니다. 김수로 왕릉하고 허황후 왕릉을 바다 앞에 뭐 무덤을 썼다는 것은 지금 못 들어봤거든요. 저게 이제 구 미터 위치고요. 그런데도 위쪽은 보시면 저기는 산과 산 사이이기 때문에 바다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근데 단지 이제 밀양 안쪽까지 바닷물이 들어갑니다. 바닷물이 들어가고, 자, 그 저것 때문에 저 말 그대로 가야의 위쪽에 저것이 바다로 둘러싸였다는 자체가 일본 서기 내용하고는 맞지 않습니다. 그러면 바다라는 느낌을 언제 받을 수 있느냐? 아예 올리는 게 팍 올려봤습니다. 몇 미터요? 오십 미터를 올려봤습니다.
자, 낙동강 수위를 오십 미터 올려보니까 가야고 뭐고 없습니다. 가야고 전부 다 바다 다 가라앉아 버리고요. 가라앉아 버리고 위쪽에 보시면 자기들이 주장하는 바다 말하는 거, 저것도 바다의 느낌 아닌데 전체 석상을, 전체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? 물이 많이 들어왔죠. 바닷물이. 저 정도라면 말 그대로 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자기들이 이야기했던 김수로왕의 그쪽에 있는 김해 쪽 위쪽에 바다를 출지는 모습은 오십 미터를 올리더라도 안 나옵니다. 형태가 안 나오고요. 특히 문제는 뭐냐? 저 정도가 되면 이제 뭐 말 그대로 바다가 많이 이제 내부에 있었다는 표현을 하고 있지만은도 중요한 거는 뭐냐면 김해, 저 김수로왕이라든지 허왕후 그리고 다른 가야 지역의 모든 가야 지역은 물로 다 가라앉아 버립니다. 그게 가야 자체가 없는 거죠. 그런 상황에서 북쪽이 바다로 막혔다. 삼 미터 수위를 올리면 바다가 된다는 자체가 이분들은 이 해수면에 대해서 연구를 안 한 분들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보실 거 요, 요거 저 보면요. 저분들이 자꾸 포인트를 우리 국민들에게 놓치게 만드는 것이 뭐냐면 자꾸 가야를 이야기, 저 가라, 뭡니까 보면 낙동강을 이야기하면서 금강가야, 김해 쪽에 북쪽이 바다라는데 원래 원문은 오늘 다시 말씀드리는 거는 온 가야 지역, 전체 가야 지역의 북쪽이 바다가 돼야 됩니다. 그런데 과연 지금 우리 여러분들 한반도 내에 우리 가야 지역, 육가야 위에 저런 바다가 존재합니까? 이것이 정답이거든요. 이상입니다.